반갑습니다. 최성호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최근에 재밌게 본 드라마 얘기를 해볼게요. 바로 스위트홈 이야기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뿐 아니라 미국에서도 순위가 3위까지 올라갈 정도로 엄청나게 인기를 많이 끈 한국 드라마입니다. 원작은 웹툰이었는데요. 이 스위트홈 왜 이렇게 뜬 걸까요? 스위트홈은 제가 웹툰으로 먼저 봤거든요. 가장 핵심이 되는 이야기는 괴물이 되는 방식이 보통 뭐 좀비, 뭐 바이러스의 변이 이런 걸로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 물론 여기도 어떤 바이러스가 깔려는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욕망이 겉으로 드러나 버리는 순간, 욕망을 통제하지 못하고 주체하지 못하면 그 사람이 괴물로 바뀌어 버리거든요. 빨리 달리고 싶은 욕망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은 빨리 달리는 괴물로 바뀌고요. 근육 막 몸짱이 되고 싶었던 욕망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은 근육 괴물로 바뀝니다. 옆집 훔쳐보고 막 이런 관음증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의 욕망은 눈알 괴물의 <laughs> 모습으로 바뀌는데요. 굉장히 재밌는 설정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가지고 있는 욕망을 사실 우리는 볼 수 없잖아요. 근데 그게 괴물이 되고 나서야 모든 사람들 앞에 보여지게 된다는 겁니다. 이런 설정 자체가 굉장히 재밌어서 그랬는지 수많은 사람들한테 인기를 얻었는데요. 저는 그것 외에도 스위트홈이 이렇게 뜰 수 있었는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 드라마를 보면서 느꼈던 특징 하나는 바로 보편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두려움과 불안을 잘 포착해냈다는 점이었어요. 그것은 바로 욕망에 대한 포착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욕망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과거에는 그런 욕망이 별로 존중받지 못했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현대사회를 살고 있죠. 현대사회의 특성은 보통 근대사회로부터 나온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산업혁명 혹은 이제 시민혁명, 민주주의의 도입 이런 것들을 우리가 통칭해서 근대사회라고 부르는데, 근대사회의 유명한 학자 중 저는 프로이드를 예를 들고 싶습니다. 프로이드는 에고라고 하는 개인의 자아, 어떤 사람의 행동을 하게 만드는 데에 그 내면의 욕동과 본능, 복잡한 여러 자아의 체계가 영향을 미친다고 봤는데요. 그것은 개개인 한 명 한 명을 아주 유심히 관찰했기 때문에 벌어진 일이었어요. 과거에는 공동체, 혹은 종교와 같이 개인이 아닌 집단이 더 중요하게 여겨졌지만, 근대사회의 특징은 바로 개인이 등장했다는 점이고, 그 개인은 자아를 가지고 있는, 판단할 수 있는 주체였다는 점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작품에서는 이 개인들, 자아가 통제력을 잃는 순간이 와요. 통제력을 잃는 순간 자아가 무너지고 자아 안에 있던 욕망이 발현되게 됩니다. 저는 이 지점에서 아주 불안한 긴장감을 이 작품은 잘 포착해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기에 한 분 더 제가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도쿄대 교수님으로 계신 강상중 작가님이십니다. 강상중 교수님은 근대는 바로 불안을 만들어내는 하나의 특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설명하셨는데, 모든 일들을 이제는 가족이나 공동체에 내가 속한 집단이 대신해 주는 게 아니라 그 개개인이 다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모든 책임과 판단이 개개인의 몫으로 돌아오는 순간 개인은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신경쇠약에 걸리게 될 정도로 많은 압박을 느끼게 된다는 거죠. 그런 스트레스가 결국 정신적 불안을 낳기도 하는데, 어쩌면 이 부분은 프로이드가 관찰했던 부분과도 동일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 작품에도 바로 그러한 불안이 나타납니다. 자아의 경계가 허물어지고 우리 안에 있던 비밀스러운 욕망이 겉으로 터져나오는 거죠. 바로 그 순간 욕망이 괴물로 바뀌어버리는 겁니다. 자, 모든 사람들은 행복하길 원하죠. 쾌락을 추구합니다. 근데 그 쾌락, 그것은 어쩌면 우리 욕망의 다른 이름일 겁니다. 욕망이 실현된 결과가 바로 그 행복이라면, 어쩌면 그 욕망의 또 다른 얼굴은 주변 사람들을 파괴해버릴 수도 있는 괴물이 될 수 있다는 바로 그러한 통찰을 담아내고 있는 게 이 스위트홈의 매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또 하나의 특징은요, 이 기술의 변화. 사회 변화와 기술의 변화가 이런 스위트홈의 성공을 가져오지 않았나, 넷플릭스를 얘기하고 싶은 겁니다. 요즘 한국에서는 쿠팡과 넷플릭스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모두가 그냥 집안에서 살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밥 먹고 필요한 것들을 사고 공급받는 거는 쿠팡에서, 그리고 그거 외에 내가 모든 컨텐츠를 소비하고 싶은 거는 넷플릭스에서, 영화관도 갈 필요 없고 그 정도 퀄리티가 되는 드라마를 한 편도 아니고 10편, 시즌별로, 또 양이 부족하면 어때요? 다른 나라에 있는 수많은 컨텐츠까지 24시간 볼 수 있는 상태가 됐습니다. 즉, 우리의 욕망을 실현시켜 줄 수 있는 아주 값싸고 효과적인 기술이 만들어진 거죠. 그 넷플릭스의 등장은 사람들이 실현하고 싶었던 욕망을 우리 눈에 보여지게 만들어줄 수 있게 되었고, 굉장히 재미있고 자극적인 요소까지 퀄리티 높게 영상미로 구현해냈기 때문에 스위트홈이 성공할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덧붙이는 이야기 하나는요, 제가 이 스위트홈을 보면서 떠올랐던 영화가 하나 있어요. 그건 바로 레디 플레이어 원이라는 영화입니다. 스필버그 감독님이 만든 영화인데 가상현실 세계를 다루고 있어요. 게이머들의 이야기인데요. 저는 이 레디 플레이어 원이 어쩌면 스위트홈과 한 쌍을 이루는 영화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두 영화 모두 우리의 욕망이라는 주제를 다루고 있는데, 어쩌면 스위트홈은 조금 더 무섭고 호러스럽게, 괴기스럽게, 판타지처럼 이야기를 풀어냈다면 레디 플레이어 원은 훨씬 현실적으로 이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요. 우리의 욕망이 실현된 사회, 그런데 그 욕망이 우리가 VR 기기를 쓰고 가상현실 속에서 실현된 사회는 과연 어떤 것인지, 어쩌면 먹고 돈 벌고 우리의 모든 생활을 하는 것이 가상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미래 세계의 모습이 어떤 것인지 그 영화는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두 영화를 비교해서 본다면 아마 흥미롭게 더 생각할 지점들을 많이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또 다음에 재밌는 컨텐츠 내용으로 준비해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